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나운서 이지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주목할 만한 새로운 소식 전해드리려고 해요. 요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곳이 있죠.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로 동탄 이신도시에 공급되는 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가 바로 그 주인공이랍니다. 요즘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는 오피스텔과 오피스, 근린생활시설까지 지상 최고 이십육 층의 규모로 완성된다고 하는데요. 와우! 벌써부터 기대되신다고요? 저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의 핵심 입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 오피스텔과 오피스, 근린생활시설이 무엇보다 가장 먼저 갖춰야 할 필수 요소가 있겠죠? 네, 맞습니다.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바로 입지겠죠. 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가 위치한 동탄 테크노밸리는 자족 기능을 갖춘 동탄 이신도시에 자리 잡고 있어요. 동탄 테크노밸리는 약 백오십오만 제곱미터 규모로 판교 테크노밸리의 삼 점 사 배, 광교 테크노밸리의 오 점 칠 배에 달합니다. 와, 도무지 상상이 되지 않는 규모에 또 놀라게 되는데요. 바로 경부선 라인의 대규모 산업단지인 동탄 테크노밸리에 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가 완성된다고 합니다. 아이티를 비롯하여 반도체 등 다양한 산업이 밀집하고 있으며 주변에는 삼성전자를 비롯하여 삼성계열사, 현대자동차그룹 계열사 등 주요 산업시설이 클러스터를 형성하고 있는 그야말로 수도권 핵심 입지로 손꼽히고 있는 곳이죠. 바로 그 동탄 테크노밸리의 핵심 위치에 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가 공급된다는 사실. 왜 이렇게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는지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수도권 남부 교통허브로 전국으로 빠르게 연결되는 광역교통망. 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는 경부고속도로를 비롯하여 용인, 서울고속도로 등 다양한 광역교통망을 갖춘 데다 서울 수도권으로의 접근성이 워낙 탁월한 수도권 남부의 교통허브에 딱 완성된다고 하니 이 점 눈여겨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수서부터 동탄, 지제, 오송, 목포, 부산까지 이어지는 에스알티를 이용하면 수서역까지는 딱 십칠 분이면 도착한다고 하니 강남까지는 문제없겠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수도권의 가장 큰 교통호재인 지티엑스-A 노선이 예정되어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 집중! 그야말로 놀라운 미래가치까지 기대되는 곳이죠. 또한 기흥에서 동탄, 오산으로 이어지는 분당선 연장 계획을 비롯하여 동탄 트램 등 굵직굵직한 광역교통망 계획이 예정되어 있어 더더욱 기대가 되는 곳이랍니다. 동탄역에서 직선거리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가 완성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요. 사업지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으며 동탄 트램까지 계획되어 있고요. 지티엑스-A 노선이 동탄역에 개통될 예정이라 향후 강남 접근성은 더더욱 빨라진다는 사실 꼭 체크해 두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삶을 보다 풍요롭게 완성하는 다양한 쇼핑, 문화, 생활 인프라도 빼놓을 수 없겠죠? 이케아, 롯데아울렛 등 다양한 쇼핑, 문화시설을 누릴 수 있어 생활의 편리함은 up! 선납 숲공원과 단지 앞 근린공원의 여유로움과 쾌적함까지 누릴 수 있으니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겠죠? 어떠세요, 여러분? 오피스텔과 오피스, 근린 생활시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핵심 입지라는 사실 똑똑히 기억해야겠죠? 수도권 남부를 대표하는 요충지에 풍부한 배후 수요와 놀랄만한 광역교통망, 여기에 풍요로운 생활 인프라까지 품은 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 욕심 나신다고요? 그렇다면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쾌속 교통망과 미래가치를 지닌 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 핵심 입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